삼백육십이 번 포물선을 a, 마이너스 a에 대칭 이동한 포물선의 꼭지점이 일사분면에 있도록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. 네, 그러면은 어, 꼭지점을 예, 이 원래 포물선의 꼭지점을 대칭 이동을 시켜봐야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꼭지점을 구해야지. 자, y는 삼 가로 x제곱 플러스 사엑스가 되겠지. 그리고 플러스 밖에 이제 팔이 있고요. 그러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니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, 그리고 마이너스 사가 나갈 때 삼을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팔이 되어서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이것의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, 이거를 a, 마이너스 a의 대칭 이동을 했어. 그래서 여기에 이제 꼭지점이 나오는데 이 꼭지점이 일 사분면에 있어야 돼요. 네. 자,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x, y라고 하자. 그러면 이게 이제 이 점대칭이 되려면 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와 x, y의 중점이 a, 마이너스 a가 되어야 해요. 자, 그러면은 중점을 찾아보자고. 중점은 x 마이너스 이를 이로 나누고 그리고 y 마이너스 사를 이로 나누는 거죠. 어, 더해서 이로 나누는 게 중점이니까. 그러면 이 점이 a, 마이너스 a가 되어야 해요. 그러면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는 a고 이분의 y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a니까, 네. 그럼 여기서 이제 x하고 y를 구해요. 그럼 x는 이 에이 플러스 이가 되고 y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이게 일사분면에 있으려면 x, y가 둘 다 양수여야 돼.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이가 양수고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도 양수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a가 이보다 작아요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어, 모든 정수 a의 개수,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는 영과 일이잖아. 따라서 답은 두 개가 됩니다.